러너 써서 카인을 바로 바로 따네요.
예. 아, 제가 볼 때는 벨저양 더 시켜야 돼요. 너무 세요 아직도.
지금 다 죽어서 백화 백업이 안 되죠.
예, 이거 이러 또, 아, 루이스까지 컷돼요. 이렇게 되면은 상황 정말 안 좋게 납니다 지금. 아, 이렇게 되면 trooper를 가져가게 되죠 또.
루이스 컷.
어, trooper 컷. 지금 근데 초반치고 딜량이 상당한 것 같아요. 딜량이 너무 좋거든요.
네. 빅터가 지금 성장력이 지금 잘 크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빅터가 all unique이네요 그냥.
<laughs>
허리케인 맥시모까지. 이거는 뭐 삼 장 이 모 셔츠 안 탔어요 지금.
음, 그러네요. 노티네요.
그냥 작살나겠다 이거예요.
<laughs>
작살나겠다.
지금 레드팀 브루스님 같은 경우에도 일 티라서 되게 금방 죽을 거예요.
와. 예, 브루스님이 노장 넘어가시는 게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링을 한 개씩 다 찍으셔서.
예, 전지.
어, 벨저.
아, 지금 이거 또 한타 나죠, 이러면. 아, 이렇게 잘리면 큰일 나는데요.
아,
하나님 궁.
지금 타라 궁 써요.
아, 네, 아, 안 좋게 나왔어요. 이러면 또 타임도 잘릴 수도 있어요.
벨저가 지금 춘하고 있죠. 놓치고.
근데 진짜 <laughs> 빅터가 때리니까 순식간에 녹긴 녹네요.
야,
아, 벌써 빅터가 공을 다 탔네요.
상당히, 어, 제가 볼 때는 B팀이 방 쪽으로 가야 돼요. 너무 궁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
어, 궁 좋아요.
어, 궁 잘 들어갔죠?
영동이 잘 들어갔는데.
아, 근데,
아, 근데 또 여기 끊기네요.
그쵸, 리첼의 궁.
리체랑.
어, 지금 근데 진입 괜찮죠? 피가 없어요. 어, 좋죠, 카인 궁.
아,
어, 구성 몰았어요.
어, 빅터.
아, 빅터궁이 <laughs> 한 방이네요, 카인은.
어, 궁이 진짜 잘 들어가네요.
카인, 제가, 카인님 제가 볼 때는 일 션은 타야 될 것 같아요, 적어도.
예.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지금,
지금 정도면 빅터가 너무 커가지고 음, 버티질 못하니까.
좋거든요. 예. 일 션도 아니죠. 지금 빅토님의 템을 볼 때, 제가 볼 때는 이 션 정도 가야 돼요. 이 션이나 일 바.
네. 어, 방을 조금 찍어주는 게.
템을 상황에 따라가는 거여서.
지금 브루스님이 죽었는데, 이게 좀 전에 밖에 나와가지고 궁을 키려다가 캔슬당해서 방금 계속 맞다 죽었거든요.
그쵸?
궁이 켜졌으면 좀 달랐을 텐데.
어, 그래도 지금 점수를 보시면은, 어, 확실히 빅터님이 점수가 가장 높습니다. 댓글도 괜찮고요. Trooper 이거는 제가 볼 때는 B쪽에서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안 좋아요.
지금 타라가 시도를 하네요.
아, 근데 이건 오히려 leash를 해주는 거예요.
아, <laughs> 피만 다 깎아줬네요.
오히려 그냥 먹어, 먹어라. <laughs> 이러죠?
<laughs>
아이고. 아쉽네요. 어, 이거 이렇게 잘리면 또, 아, 이거, 이거 심각해지는데요.
스텔라 기어.
브루스 느려져, 느려지죠, 이렇게.
아, 타라님이 먼저 따이셨네요.
아, 이거.
이러면 딜 부족한데요.
이거, 루이스가 있어도 지금 심각해져. 다 잘리면, 다 잘려요, 이렇게 되면.
지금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레벨도 벌어지고 해가지고 이제 카인이 저격 쏴도
방금 드렉슬러가 맞았는데도 딜이 얼마 안 들어가네요.
아, 지금, 지금 루이스 딜이 안 들어가요, 이제는.
네. 방금 궁을 맞았는데도 벨저가 얼마 달지를 않네요.
궁샷 다 맞았는데 안 죽었어요. 지금 그렇다고 벨저가 좀 약간 방을 탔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되면은 B팀도 제가 볼 때는 공 쪽이 아니고, 공 쪽이 아니라 방 쪽을 약간 더 타는 게 아닐까 싶네요.
벨저는 지금 노장 노무네요.
아, 그런가요? 아, 완전 방이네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버-, 버-, 버텼군요. 깡공을. 어, 방목이신가? 테라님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루, 루이스 템을 보니까 삼 장 이모네요. 영동링 다 찍고.
그래도 저는 기대해보겠습니다, B팀한테. 아, 주차 데미지 삼분의 일이 깎여요. 루이님도 많이 크셨어요, 보시면. 대부분의 A팀의 딜러들이 지금 많이 크거든요. 루이님도 보시면은 이 장, 어, 일 장은 무조건 터졌네요. 카인의, 아, 저격 치명타 나왔어요, 지금.
아,
치명타.
여기서 그래도 카인이 드렉슬러님을 따줬네요.
이때 지금 진입 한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
어, 지금 브루스를 잡았기는 더 좋아요, 상황이. 아, 근데 카인을 다 노려요, 보시면.
B팀은 지금 진입하셔야 돼요.
아, 지금.
스텔라,
어, 루이스 좋죠? 아, 일 대일 지금.
스텔라 잘렸고요.
아, 루이스와, 루이스님과 사바스님의 일 대일 명장면. 과연, 아, 이제 팀이 오네요. 아쉽네요. 일 대일 볼 수 있었는데. 샤드, 아, 한 방이죠?
아,
이렇게 되면 걸어볼만 합니다. trooper를 가져갈 수 있어요.
정말 한타를 잘했네요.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났었는데.
예.
이번에 드래기가 먼저 죽고 나서 이제 한타 진입을 해가지고 한 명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했죠.
문제는 지금 타워디, 어, 이거 약간 애매한데요. 이렇게 되면 trooper, 아, trooper 이 단계를 먹어야 되는데, 바로 빼야 돼요.
스텔라님이 나오죠.
아, 이러면 안 되죠?
아, 어,
지금 나가면
이거
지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지금 상대가 풀피기 때문에 큰
아, 기어
아,
상태라서, 어, 이거 이럴 때 빨리 그냥 이, 이 단계를 먹어야 돼요.
캔슬됐고요.
제가 볼 땐.
네, 이 단계를 먹고 있네요. 아, 먹었, 먹었네요.
아, 괜찮네요. 예. 아, 기아기는 지금 끌고 나왔죠.
지금 레베카님이 생각외로 되게 잘 버티고 계시네요.
아, 지-, 네. 역시 조커죠.
<laughs>
<laughs>
아, 지금 좀, 어우, 잘 버텨요.
아,
벌써, 어, 십 초 이상을 버티셨어요. 십삼 초 걸렸네요, 딱.
루이스.
루이스님도 탱이 지금, 어, 괜찮아요.
루이스 여기서 낚시 한번 할 것 같은데요. 아, 빼네요.
아,
루이스도 확실히 일 쇼 일 바 갔어요. 확실히 무서운 거죠.
지금 여기서 낚시 대기하고 있네요, 블루팀이. 네.
아, 디티 깔아놓고 지금.
네. 아, 타라가 물렸죠?
아, 걸렸네요. 어, 이거 이러면 안 좋죠.
아,
어, 이거 안 좋아요, 많이.
아,
아, 타라가 따였네요. 지금 또 루이스가 여기 드렉슬러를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루이스.
아니.
어, 쉬러 말아줘, 지금. 일단, 아, 근데 갔네요. 아직 모르죠, 루이스가 지금 간지를. 있는 줄 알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제가 볼 때.
<laughs>
여기 사이드로 가겠지, 지금 이런 것 같아요.
말해주고 싶다. <laughs>
<laughs> 어, 벨저.
여기 벨저가 또 물러가네요, 여기.
벨저 진입하네요. 벨저.
어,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 아, 리첼님이.
이거 백업 와야 해요.
아, 근데 카인이 백업이 쉽지가 않을 것 같네요.
어, 지금 이거 저격 안 달 것 같은데. 맥시머 깔지 않는 이상은.
아, 근데 음,
근데 베카가 방이죠.
레베카님 밖으로 나가셨.
어, 지금 이거. 어, 루이스 궁.
여기 뒷부분.
버리죠? 어, 뭐죠? 떨고 나오죠?
아, 브루스가 따이네요, 드렉슬러한테.
아, 이러면 빅터, 와, 데미지가 지금.
지금 방금 전에
아, 드랙이 죽었고요.
블, 블루팀이 원딜을 잘 보호하네요.
어, 지금, 어, 빅터 샀죠?
아, 빅터, 빅터 지켜야 되는데요.
어, 이러면 또 모르죠?
아,
어, 뒷선 뚫려요. 뒷선이 뚫려요, 뒷선이. 와, 궁 잘 들어가죠.
와, 궁 잘 들어갔어요.
아,
이야. 어, 샤드 좋아요, 지금. 어, 잡기 좋아요.
아,
이러면 또 사스니 잘리죠?
죽음.
리치, 리첼 죽나요?
오! 안 죽네요. 야, 역시 사스가.
아, 이걸 사네요.
역시 사스가라고 이거죠.